남은 인생, 절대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면 안 되는 세 가지. 천 가지 지혜 채널을 찾아주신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는 노년을 더 행복하고 지혜롭게 보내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고 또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특히 오늘 영상에서는 남은 인생을 후회 없이 살기 위해 절대 남에게 빌려주지 말아야 할 세 가지에 대해 말씀드릴 텐데요. 영상 뒷부분으로 갈수록 더욱 중요하고 놀라운 내용들이 기다리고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십 년이라는 세월이 몇 번이나 찾아올까요? 우리 대부분은 약 팔십 년, 즉 여든 번의 개조를 겪으며 살아갑니다. 현대인들에게 팔십 세까지 사는 것은 어쩌면 보편적인 목표가 되었죠. 그렇다면 이 팔십 년의 세월 중 당신의 삶에서 가장 힘들었던 십 년은 언제였나요? 한창 공부하고 일하던 시절이었을까요? 아니면 결혼해서 집안일과 바깥일을 병행하며 양가 부모님까지 챙겨야 했던 때였을까요? 혹은 자녀들이 모두 결혼해 독립하고 텅 빈 집에서 외로움을 느끼기 시작한 노년의 시기였을까요? 사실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기로 꼽히는 십 년은 바로 오십 세에서 육십 세 사이입니다. 오십 세 이전에는 인생이 다 그렇지 뭐 라며 흘깃 보기만 해도 자신의 노년이 그려진다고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오십 세를 넘어서야 비로소 인생이 우리가 상상했던 것처럼 결코 순탄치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되죠. 직장과 가정에서 오는 압박감은 우리를 끊임없이 지치고 긴장하게 만들며 때로는 모든 에너지가 소진된 듯한 무력감을 느끼게 합니다. 사람들이 오십 세에서 육십 세 사이의 십 년을 인생의 가장 어두운 시기라고 말하는 이유는 이 시기가 중년의 위기와 노년의 위기가 동시에 닥쳐오는 때이기 때문입니다. 이 두 위기는 마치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가로막는 거대한 장벽처럼 느껴지죠. 그렇다면 이 어두운 시기를 어떻게 극복해야 할까요? 멀리 내다보는 지혜로운 사람들처럼 일정한 원칙을 가지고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이 힘든 십 년이 생각만큼 끔찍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첫째, 당신이 아끼고 소중히 여기는 물건입니다. 살다 보면 유난히 아끼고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바로 이런 것들은 절대 쉽게 빌려줘서는 안 됩니다. 소위 말하는 착한 마음씨가 반드시 당신에게 소중한 것을 내어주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자신이 아끼는 것을 잃었을 때 말할 수 없는 슬픔에 빠지기 때문입니다. 만약 당신이 아끼는 물건을 다른 사람에게 쉽게 빌려준다면 그 물건이 손상되거나 심지어 잃어버릴 위험은 당연히 커집니다. 다른 사람도 당신만큼 그 물건을 소중히 여길 것이라고 장담할 수 없기 때문이죠. 만약 좋지 않은 일이 생기면 당신의 마음은 당연히 불편해질 겁니다. 그렇다고 그 사람을 탓할 수도 없고 그저 속으로 끙끙 앓게 될 뿐이죠. 이는 오십 세를 넘긴 사람들에게 정신적으로 매우 좋지 않은 일입니다.
현대사회에는 불행을 겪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렇기에 당신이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면 그것은 정말 축하할 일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행복을 너무 자주 과도하게 자랑하는 것은 자제해야 합니다. 이는 다른 사람들의 반감을 사거나 불행한 삶을 사는 이들의 질투와 시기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부모님을 제외하고 모든 사람이 당신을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해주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주변 사람들이 당신이 가진 것에 대해 기뻐하고 축하하는 척하지만 등 뒤에서는 무슨 생각을 하는지 당신은 알 수 없습니다. 따라서 중년에 접어들었다면 자신의 행복을 함부로 과시하지 마세요. 그 시간에 당신의 소중한 가정을 돌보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한 일입니다. 사람은 자신에게 부족한 것을 더 자랑하고 싶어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들은 여기저기 자랑하고 다닐 시간이 없습니다. 둘째, 당신의 노후 생활비입니다. 나이가 들면 자신의 노후 자금 문제를 진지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이때가 되면 일하고 돈을 버는 능력이 현저히 줄어들게 됩니다. 젊었을 때처럼 많은 돈을 벌 수 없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남은 인생을 위한 생활비와 용돈을 미리 준비해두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만약 누군가 이 돈을 빌려달라고 할 때 절대로 쉽게 동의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돈을 돌려받지 못하게 되면 당신의 노년은 결코 평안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자식들에게 짐이 되어 그들을 힘들게 하고 원망을 듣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오십 세를 넘어서면 무슨 일을 하든 더 신중해야 하고 모든 일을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깊이 생각하지 않으면 결국 당신의 삶이 침해받고 영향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인생은 결코 동화처럼 아름답지 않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복잡하고 알기 어려워서 얼굴은 알지만 마음은 모른다는 옛말이 있지 않습니까? 흔히들 돈을 빌려줘 보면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고 돈을 갚는 것을 보면 그 인품을 알 수 있다고 말합니다. 돈을 빌려주고 갚는 문제는 때로는 인생의 기술이 되기도 합니다. 돈은 우리의 피와 땀으로 이룬 결실이기 때문입니다. 빌려준 돈을 돌려받지 못할까봐 두렵지만 빌려주지 않으면 또 관계가 상할까 걱정되니 말입니다. 친구나 가족이 우리에게 돈을 빌리러 올 때 아무리 높은 이자를 약속하더라도 그 위험은 실로 엄청납니다. 결국 돈을 빌려간 그 사람이 돈을 갚지 않아 원금과 사람 둘 다 잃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에 중년에 접어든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살면서 누구나 어려운 순간을 겪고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죠. 돈을 빌렸으면 반드시 갚는 그런 사람이라면 얼마든지 도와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빌려가고 갚지 않는 사람에게는 절대 두 번 다시 같은 실수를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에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돈은 없습니다. 한 끼 식사를 위해 우리는 얼마나 많은 땀과 노력을 쏟아야 하나요? 사십 대가 넘으면 무슨 일이든 신중하게 생각하고 사람을 관찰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더 이상 젊은 시절처럼 순진해서는 안 됩니다. 돈이 아무리 많더라도 처음부터 돈을 갚지 않는 유형의 사람은 단호하게 거절하고 멀리해야 합니다. 중년에는 마음이 선하더라도 피땀 흘려 번 돈, 나와 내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는 소중한 돈을 인성이 갖춰지지 않은 사람에게 맡기는 어리석은 행동은 절대 하지 말아야 합니다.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돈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세상입니다. 어느 시대이든 돈은 모든 것을 좌우할 수 있는 힘을 가집니다. 우리는 돈으로 건강을 되찾을 수도, 시간을 벌 수도, 행복을 살 수도 있습니다. 돈은 우리 삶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일하는 이유도 결국 돈을 벌어 이상적인 삶을 이루기 위함이죠. 특히 노년의 삶에서 돈은 우리를 지켜주는 가장 든든한 보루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돈이 없으면 움직이는 것조차 힘들어집니다. 병원에 가는 것도 어디를 이동하는 것도 모두 돈이 필요하죠. 세 번째는 바로 믿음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믿음은 인생에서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당신의 믿음을 너무 쉽게 다른 사람에게 내어준다면 만약 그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닐 경우 그 책임과 후회는 온전히 당신의 몫이 될 것입니다. 특히 수십 년의 인생을 살아온 노년에는 상대를 아무리 잘 안다고 생각해도 섣불리 모든 믿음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와서 무언가를 부탁할 때 섣불리 승낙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상대방의 인격과 능력을 신중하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만약 그들이 나쁜 의도를 가지고 있다면 피해를 보는 사람은 오직 당신뿐일 테니까요. 오십 대가 넘어 이런 일을 겪게 되면 그 충격에서 벗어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크고 작은 속임수는 당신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기고 남은 인생의 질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늙어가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여기서의 두려움은 나이 자체가 아니라 삶 앞에서 무력해지는 자신을 두려워하는 것이고 노년에 행복하고 즐겁게 살지 못할까봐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노년에 이르러서도 부부 사이가 여전히 애틋하고 자녀들이 효도하며 이웃들과 즐겁게 지낼 수 있다면 그 사람은 복을 받은 사람이라고들 하죠. 누구나 걱정 없이 평온한 노년을 보내고 싶어 합니다. 마음의 평온과 안정을 얻었을 때 비로소 삶의 이치를 깨닫고 행복의 방향을 찾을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에는 체력과 정신력이 쇠퇴하여 조금만 마음이 흐트러져도 실수를 저지르기 쉽습니다. 오직 맑은 정신을 유지할 때만이 후회할 어리석은 일을 저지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젊은이들이 조급함 때문에 실수를 한다면 노인들은 초조함 때문에 실수를 합니다.
어르신이 어떤 일을 마주했을 때 평정심을 유지하지 못하고 작은 문제에도 불같이 화를 낸다면 옳고 그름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몸까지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고요한 마음에서 지혜가 나온다는 말이 있듯이 노년에 이 고요함을 지킬 수 있다면 복 또한 자연스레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선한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복이 아직 오지 않았더라도 재앙은 이미 멀어졌고, 악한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재앙이 아직 닥치지 않았더라도 복은 이미 멀어졌다. 어떤 사람들은 이익을 위해 위험을 감수하고 나쁜 일을 하지만 결국에는 모든 것이 드러나고 재앙이 닥치게 마련입니다. 반면에 선한 일을 할 때 비록 아무도 알아주지 않더라도 그 선한 행동은 결국 복으로 돌아옵니다. 특히 노년에 이르러 항상 선한 마음을 지키고 대가 없이 다른 사람을 도우며 더 많이 도울수록 인연은 더 좋아지고 내면은 더욱 행복해집니다. 우리가 선행을 하는 것은 물론 다른 사람에게 감사 인사를 받기 위함이 아닙니다. 하지만 바로 그 행동이 우리 마음에 평온을 가져다 주고 복을 누리는 동시에 우리 스스로를 모든 이에게 존경받는 고귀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것이죠. 젊었을 때는 평범한 삶에 만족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누구나 명예와 성공을 좇으며 치열하게 경쟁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서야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그 모든 것이 뜬구름 같은 명성이었음을 말이죠. 부와 명예에 집착할수록 고통은 커져만 갑니다. 그 고통은 남과 비교하는 데서 오고 끝없는 이익 다툼에 휘말리면서 생겨나죠. 내면의 탐욕을 내려놓을 수 있을 때 비로소 마음의 짐을 덜고 인생의 굴곡진 현실에 진정으로 만족할 수 있게 됩니다. 노년의 삶이란 이처럼 평온함 그 자체여야 합니다. 나이가 들어 평범한 삶을 살며 소소한 기쁨을 누릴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인생의 진정한 행복이 아닐까요? 우리는 남들과 경쟁하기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니라 최고의 나 자신이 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고요하고 선량하며 평온한 마음, 이것이 바로 인생의 진정한 행복이자 지혜로운 이들이 도달하는 숭고한 경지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그럼 이어서 다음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늙어가는 엄마를 조금 더 너그러이 받아주렴 수백만 명의 심금을 울린 한 통의 편지. 내 아가야, 언젠가 네가 점점 늙고 반응이 느려지고 건강도 나빠지는 엄마의 모습을 보게 되거든 부디 인내심을 갖고 엄마를 이해하고 너그러이 받아주렴. 엄마가 밥을 먹다가 손을 떨어서 음식을 흘리고 옷도 제대로 입지 못하게 되더라도 제발 비웃지 말아다오. 조금만 더 참고 기다려주지 않겠니? 엄마가 너에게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가르쳐주기 위해 얼마나 많은 시간을 들였는지 기억나니? 엄마가 했던 말을 또 하고 또 하더라도 말을 끊지 말고 끝까지 들어주렴.
네가 어렸을 때 네가 스르르 잠들 때까지 엄마는 똑같은 동화책을 몇 번이고 반복해서 읽어줘야 했단다. 너와 대화하다가 문득 무슨 말을 해야 할지 기억이 나지 않거든 엄마가 생각할 시간을 조금만 주렴. 그래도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해서 엄마를 다그치지는 말아다오. 엄마에게는 대화의 내용보다 그저 네 곁에 함께 있다는 사실이 더 중요하단다. 엄마가 씻기 싫어하더라도 꾸짖지 말아다오. 어릴 적 널 씻기기 위해 엄마가 얼마나 많은 재미있는 핑계를 대야 했는지 기억나니? 엄마가 밖에 나갔다가 집으로 돌아오는 길을 잊어버리더라도 화를 내거나 엄마를 길에 버려두지 말아다오. 천천히 엄마를 집으로 데려다 주렴. 네가 어렸을 때 얼마나 많이 길을 잃어버렸었는지, 그때마다 엄마가 얼마나 널 걱정하며 찾아다녔는지 기억나니? 엄마가 정신이 없어 실수로 그릇이나 컵을 떨어뜨리더라도 제발 야단치지 말아다오. 아가야, 너도 어렸을 땐 밥과 음식을 바닥에 참 많이도 쏟았단다. 기억하지? 내 다리에 힘이 없어 말을 듣지 않게 되거든 내 손을 좀 잡아주렴. 마치 엄마가 네 인생의 첫걸음을 뗄 수 있도록 도와주었던 것처럼 말이야. 내가 네게 기댈 때 서글퍼하거나 화내거나 원망하지 말아다오. 너도 예전에 그렇게 엄마에게 기대어 네 인생을 한 걸음 한 걸음 만들어 나갔잖니? 그러면 언젠가 너는 깨닫게 될 거야. 부모가 수많은 실수를 하더라도 자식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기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했다는 것을. 그리고 엄마가 가냘픈 숨을 힘겹게 이어가고 있을 때 제발 침대 곁에서 내 손을 꼭 잡아주렴. 엄마 곁에 있으면서 물려줄 유산이 조금도 없다고 해서 엄마를 미워하거나 원망하지는 말아다오. 너를 어엿한 사람으로 키우고 좋은 교육을 시키기 위해 엄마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너는 알아야 한단다. 죽음을 마주하는 것이 엄마는 얼마나 걱정되고 두려운지 모른다. 이 세상을 떠나기 직전의 순간이 이토록 무서울 줄은 몰랐어. 그래서 엄마의 유일한 소원은 내가 이 세상을 완전히 떠날 때까지 네가 곁에 있어주는 것이란다. 엄마는 홀로 외롭게 가고 싶지 않구나. 내겐 오직 너 하나뿐이니까. 엄마를 이해하고 도와주고 손을 잡아주고 너의 사랑과 인내심으로 엄마가 인생의 마지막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도와주렴. 엄마는 미소와 변치 않는 사랑으로 너에게 고마움을 전할게. 사랑한다, 내 아가야. 부모님께 효도하십시오. 효도에 대한 교훈이 다시 한번 우리 귓가에 맴돕니다. 부모님은 온갖 쓴맛, 단맛 다 보시며 우리를 건강하게 키워 사회에 필요한 사람으로 만들기까지 단 한마디의 불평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꽃은 언젠가 지고 사람도 늙으면 언젠가 저 세상으로 가야 합니다. 바쁘고 고된 삶 속에서 우리는 때로 효도라는 것을 잊고 살아갑니다.
부모님이 더 이상 이 세상에 계시지 않을 때가 되어서야 후회해도 이미 너무 늦습니다. 그러니 자식된 도리로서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우리의 그릇된 행동으로 부모님이 눈물짓게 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부모님 마음에 걱정과 미련이 남지 않도록 부모님이 미처 이루지 못한 소원이 있다면 이룰 수 있도록 도와드리십시오. 부모님의 뜻에 순응하고 존중하는 것이야말로 삶에서 가장 높은 경지의 효도입니다. 만약 부모님이 실수로 우리를 힘들게 하셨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부모님도 실수를 하실 수 있으니 너그러이 용서해드려야 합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잘못을 저질렀을 때 부모님께서 단 한 번이라도 우리를 탓하신 적이 있었나요? 부모님이 살아계실 땐 돌아갈 곳이 있지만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돌아올 길밖에 남지 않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안타까운 일은 자식이 봉양하고자 하나 부모님이 기다려주시지 않는 것입니다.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은 자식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기다리지 마십시오. 기다릴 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을 뒤늦은 후회 속에 떠나보내지 마십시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하여 더 많은 지혜로운 이야기들을 만나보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주변 분들과도 공유하여 따뜻한 마음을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천 가지 지혜는 다음에도 여러분의 삶의 등불이 되어줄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